이 시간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이 시간 두 손 모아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주님을 찬양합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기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기 원해요. 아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기 원해요. 주님과 함께하길 원하십니까? 성령님께 기도하며 우리 주님께 찬양으로 나아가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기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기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기 원해요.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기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기 해요. 우리 이름보다 하나님의 이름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1장 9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마음으로 읽을까요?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잘 지냈나요? 잘 지내고 있다고요? 그렇군요. 마스크 철저히 하고요. 그리고 손소독하고 교회에서 꼭 보기로 해요. 오늘 말씀 볼까요? 전도사님이 퀴즈 하나를 준비했어요. 잘 듣고 맞춰보기로 해요. 여러분은 이 작곡가를 알고 계시나요? 이 작곡가는 독일 작곡가고요. 교회에서 음악가로 활동을 했어요. 매주 예배를 위한 곡을 썼고요. 평생 1200여 개의 곡을 작곡했답니다. 과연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도 교회에 와서 이렇게 연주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이렇게 하다 보면 음악가가 될 수 있겠죠. 자, 이 작곡가는요, 많은 작곡가들이 이 사람의 영향을 받았어요. 그래서 음악의 아버지라 불립니다. 그렇죠. 빙고. 그의 이름은 요한 세바스찬 바흐입니다. 많은 곡을 작곡한 바흐 악보에는 특별한 서명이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 아시나요? 바로 JJ 그리고 SDG라는 표시예요. 꼭 아이돌 이름 같기도 하죠. 자, 좀 전에 이야기했던 JJ는 예수 유바에서 첫 글자를 딴 것으로 예수여 도우소서라는 간절한 뜻입니다. SDG는 무엇일까요? Soli Deo Gloria에서 첫 글자를 딴 것으로 오직 주께 영광이라는 뜻입니다. 아마도 바흐는 그가 작곡을 한 한 곡 한 곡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완성됐음을 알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처럼 그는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보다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의 자신의 이름을 자랑하고 알리려 하는 것과 매우 다른 모습이죠. 여러분은 어떤가요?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가요? 오늘 말씀에도 자신의 이름을 높이는 데 힘썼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과연 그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널리 알리는 데 성공했을까요? 그 사람들을 만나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말씀 속으로! 쉿! 사람들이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무슨 대화를 나누고 있는 걸까요? 이봐, 우리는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작고 시시한 건물만 짓는 거야? 이런 건 이제 그만 짓자고. 대신 세상에서 가장 높고 가장 웅장한 탑을 쌓는 건 어때? 한 사람이 말하자 너도 나도 신이 나서 말했어요. 이야, 그거 참 좋은 생각인걸? 모두 힘을 합쳐서 저 하늘까지 닿는 높은 탑을 쌓아보자. 하하, 굉장한걸? 그러면 우리 이름이 아주 유명해지겠지? 맞아. 그러면 더 이상 흩어질 필요도 없어. 여기서만 모여 살아도 되겠어. 사람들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을 지어서 유명해질 생각에 벌써부터 기분이 좋았어요. 드디어 시날 평지에서 세계 최초의 마천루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이름을 높이기 위해 탑을 쌓기 시작했어요. 굽자 굽자, 우리가 원하는 모양대로 맛있게 쌓자. 그들은 울퉁불퉁한 돌 대신 단단한 벽돌을 구워 차곡차곡 탑을 쌓았습니다. 또한 끈끈한 역청을 벽돌에 발라 탑을 더욱 튼튼히 했지요. 우리가 쌓은 탑을 봐. 어디에도 이렇게 대단한 탑은 없어. 우리끼리 뭉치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 그들이 쌓은 탑은 하루가 다르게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후 아담과 하와에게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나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에 사람들과 생명들이 흩어져 번성하고 가득하기를 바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높은 탑을 쌓아 흩어지지 않으려고 했어요. 오직 자신들의 이름을 높이고 알리기 위해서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보다 자기 이름을 알리는 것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이처럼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을 가리켜 불순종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한 사람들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아, 그래요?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짓고 있는 도시와 탑을 보려고 그들이 있는 곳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높은 탑을 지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아주 작은 탑에 불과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탑을 쌓고 있는 사람들을 보시고 그들을 온 땅에 흩으기로 결심하셨어요. 창세기 11장 7절 하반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그들이 거기서 하는 말을 뒤섞어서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나님께서는요, 사람들의 말을 다양하게 흩으셨어요. 그러자 사람들은 더 이상 서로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듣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벽돌을 만드는 사람, 역청을 바르는 사람, 벽돌을 쌓아 올리는 사람들이 서로 다른 말을 하니 더 이상 탑을 척척 쌓아 올릴 수 없게 되었지요. 결국 그들은 함께 세우려고 했던 도시와 탑 쌓기를 멈추고 온 땅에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곳은 바벨이라 불렸지요. 바벨이란 뜻은 혼자, 복잡이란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온 세상의 말을 혼잡하게 하셨다고 하여 그렇게 불렀습니다. 다짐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깨달을 수 있어요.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무엇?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세로 살아야 해요. 자기 자신을 자 돌아보세요. 내가 겸손한지 교만한지. 또 하나님 말씀대로 세상 가운데 흩어져 세상을 돌보며 살아야 하지요. 하지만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분의 뜻대로 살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달리 흩어져 살지 않기 위해 바벨탑을 쌓았지요. 바벨탑 사건을 기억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둘째로 우리의 이름을 자랑하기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자 했던 교만한 마음이 결국 바벨탑을 쌓는 계기가 되었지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높아지려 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바흐가 노래를 지을 때마다 특별한 소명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했죠. 자신의 곡이 유명해지고 궁정 음악가가 되었을 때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렸지요. 그러므로 우리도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보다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합니다. 때로 우리는 자신의 능력을 뽐내고 싶기도 해요. 인간인지라 옆에 앉은 친구보다 시험 점수가 좋을 때 우쭐한 마음도 들기도 하지요. 또 모든 친구들이 나를 좋아할 때 최고가 된 것 같은 기분도 들지요. 하지만 그런 마음이 드는 순간마다 나를 자랑하기보다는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에서 가장 멋진 이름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그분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저희들을 낮추시고 하나님만 높임을 받기를 원하신 하나님, 그 이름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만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성령님 도우소서. 지금도 아파트 부실 공사로 실종자를 찾지 못하고 있는 유가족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의 교만이, 저희들의 욕심이 이러한 사건을 만들게 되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세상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또 나오지 못한 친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나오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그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함께 화면을 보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